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3장 5절부터 10절까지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자, 오늘은 잠언 3장 5절부터 시작이 됩니다. 5절 말씀을 보면 이렇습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원문으로 보면 이렇습니다. 너는 온 마음으로 여호와를 신뢰하라. 네가 깨달은 바에 의존하지 말라. 자, 여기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 대목이 나옵니다. 우리 성경에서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라. 도대체 여호와를 신뢰하는 것이 무슨 뜻을 가지고 있는 것일까요? 원전에서 이 신뢰한다라는 단어를 보게 되면 안전함을 느낀다 이런 뜻으로 되어 있어요. 안전함을 느낀다. 너는 온 마음으로 여호와 안에서 안전함을 느끼라. 여러분, 어떤 경우에 여러분이 마음에 안전함과 평안함을 가지게 됩니까? 대개 우리는 인생이기 때문에 하는 일이 잘 될 때 그때 안전함을 느끼겠죠. 그리고 또 돈이 넉넉할 때 안전함을 느끼겠죠. 또 내가 사랑받고 있다 이런 걸 느낄 때 안전함을 느낄 수 있겠죠. 그렇게 하듯이 너희는 여호와 안에서 안전함을 느끼라. 그런 사람이 복된 거예요. 그런데 믿음이 약한 사람들은 돈이 없으면 불안해지고 또 사람이 내 곁에서 떠나가면 인생 다 억장이 무너진 듯하고 또 일이 잘 이루어지지 않으면 모든 것이 끝나버린 것 같이 자꾸 생각해서 불안하게 우왕좌왕하게 되고 마음에 여러 가지 어려움을 가지게 됩니다. 그러나 오늘 지혜의 책인 잠언에서는 온 마음으로 여호와 안에서 안전함을 느끼라. 그것이 하나님을 신뢰하는 거예요. 이거를 조금 좀 생생하게 표현하면 그겁니다. 비록 내가 가진 것이 없다 할지라도, 되는 일이 없다 할지라도, 또 인생에게 인정을 받거나 사랑받는 일이 없다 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다시 한번 얘기하면 고독할지라도, 실패했을지라도, 앞길이 캄캄하게 먹장구름이 드리워져 있다 할지라도 나에게는 여호와가 계시니 내가 그 여호와 안에서 안전함을 누리겠다. 지금 제가 굉장히 극단적인 표현을 했지만 이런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라 이거예요.
이것을 저는 신앙의 내공이라고 불러요. 내공. 신앙에 이런 내공이 있어야 이길 수가 있습니다. 이게 잘 될까 안 될까? 꼭 그 사람을 만나야 되는데 이게 만날 수 있을까 없을까? 이렇게 안달복달하게 살지 말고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내가 여호와를 신뢰하기 때문에 여호와 안에서 나는 안전하리라. 이런 그 하나님 안에서 안전함을 가지고 살아가라 이겁니다. 이것이 기본적인 신앙이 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내가 깨달은 바에 의존하지 말라. 우리는 우리가 굉장히 명석하고 우수하고 또 우리는 굉장히 탁월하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물론 말로는 아유 나는 그렇게 아는 것도 없고 부족한 게 많아 그렇게 얘기하지만 실제로 보면 행동할 때 보면 다 자기 깨달은 대로 행동을 해요. 다 자기 깨달은 대로. 그러나 너는 그 깨달은 바에 의존하지 말라 이거예요. 우리 보는 것이 정확하지 않습니다. 인생은 그 눈에 소위 말하는 착시현상이 있어요. 여러분, 마음의 확신을 가지지 못하면 얼마나 마음이 두렵고 두렵습니까? 제가 그런 거를 목회를 하면서도 많이 겪어요. 나는 과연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어떤 신뢰감을 주고 있는가? 또 나는 나의 가족들과 내 주변 사람들에게 믿음직한 사람인가? 그런 생각을 해봐요. 왜냐하면 교인들도 사실 저는 목사지만 저를 잘 못 믿을 때가 있어요. 제가 하는 말, 또 제가 하는 행동, 저 사람이 또 언제 저렇게 말을 하다가 바뀔까? 그렇게 좀 불안하고 또 믿지 못할 때가 있어요. 또 나의 가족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제 성격을 다 알잖아요. 여러분들은 제 성격 잘 모르죠? 근데 제 가족들은 다 알아요. 가족의 어른들이나 또 자녀들이나 또 주변에 가족에 가까이 있는 자들이 다 저의 성격을 알고 제 특성을 다 알아요. 알기 때문에 저 사람은 언제 또 바뀔지도 몰라. 언제 또 돌변할까. 그러니까 뭐를 얘기하고도 신뢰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런 면이 저에게 있다고요. 그런데 그러한 저라 할지라도 <clears throat> 하나님 앞에서 제가 진실하게 살려고는 하거든요. 근데 제가 주변 사람들한테 신뢰감을 주지 못했을 때 주변 사람들은 저의 있는 모습 그대로 내 마음속에 들어와서 나를 알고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들이 나를 볼 때는 자기들이 알고 있고 깨닫고 있는 대로 나를 보는 거예요.
교인들이 저를 볼 때 자기들의 마음이 기쁘고 좋을 때는 아, 목사님도 내 마음 같을 거야 하고 나를 보게 될 겁니다. 또 자기들의 마음이 별로 안 좋을 때는 목사님도 뭐 인간인데 그렇지 이렇게 될 겁니다. 하여간 인간관계에 있어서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라는 것을 뚫어지게 똑바로 알고 또 그것대로 분석을 하고 파악을 해서 그 사람을 보는 자들은 거의 없어요. 다 내 기분대로 봅니다. 내 기분대로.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는 거예요. 네가 세상 살아갈 때는 네가 보는 것이 다가 아니다. 네가 느끼는 것이 다가 아니다. 네가 들은 것이 그게 다가 아니다. 그러니까 뭐라는 겁니까? 네가 깨달은 바에 의존하지 말라. 잘못 볼 수도 있어요. 여러분이 잘못 들을 수도 있어요. 잘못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것을 분명해, 틀림없어. 내가 봤어. 내가 분명히 들었다고. 그렇게 살지 말라 이거예요. 그럼 어떻게 사느냐? 6절입니다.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원문으로 보면 이렇습니다. 네 모든 길들에서 너는 그분을 알지니라. 그분이 똑바르게 뻗은 너의 지름길들을 내시리라. 우리의 모든 삶의 길들에서 우리가 걸어가는 거잖아요. 이 세상을. 이쪽 길도 있고 저쪽 길도 있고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인생의 길들에서 너는 그분을 알아라. 이게 그분을. 하나님께서 왜 이런 상황을 나에게 겪도록 하시는가? 왜 하나님께서 이런 과정 속에 나를 두시는가? 왜 하나님께서 저 사람의 저런 모습을 나로 하여금 보게 하고 그에 관한 이런 이야기를 듣게 하고 이런 감정을 가지게 하시는 걸까? 우리의 관심은 하나님께 있어야 돼요. 사람에게 자꾸 두면 여러분 어떻게 돼요? 상처받아요. 실망해요. 괴로워서 견딜 수가 없습니다. 제가 알고 있는 어떤 분이 계신데 이분이 이제 원래 결혼을 한번 하셨다가 실패를 하셨어요. 그리고 재혼을 하셨어요. 그런데 첫 번째 결혼했었을 때에 그 배우자 사이에 아이가 하나 있었어요. 지금도 있죠? 있었어요. 그러니까 좀 이상하네요.
그리고 이제 재혼을 했어요. 재혼을 하고 나서 자식을 또 하나 봤어요. 그래서 자식이 둘이 있는데 한 명의 자식은 먼저 번 배우자의 자식이고 두 번째 자식은 재혼한 사람의 자식이란 말이에요. 근데 한 집에서 같이 살아요. 근데 문제가 있었어요. 재혼한 이 배우자가 초혼 첫 번째 결혼해서 난 내 자식을 구박하는 거예요. 그리고 차별하는 거예요. 그리고 번번이 혼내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는 내가 재혼을 괜히 했네. 내가 그냥 혼자 살걸. 이러면서 괴로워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분의 이렇게 삶을 쳐다보니까 그분이 생각을 고쳐먹어야 돼요. 왜 고쳐먹어야 되느냐? 그분이 제일 힘들어하는 게 뭐냐면, 재혼한 그 상대방이 자기가 첫 번째 결혼해서 낳은 자식을 핍박하고 구박하고 혼내키는데 재혼해서 난 자식은 굉장히 품에 품어주고 사랑해주고 아껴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첫 번째 결혼한 아이가 삐뚤게 나갈까봐 걱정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가정을 이렇게 삼자의 입장에서 보면서 참 걱정도 팔자다. 그 첫 번째 결혼해서 낳은 자식이 혹시 삐뚤어진다 하면 그것은 재혼한 배우자가 그 아이를 구박하고 핍박할지도 모른다, 핍박하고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그 사람의 마음이 오히려 문제가 되고 화근이 되는 거예요. 왜 그러느냐 하면 첫 번째 아이와 두 번째 아이, 물론 나이 차이가 많아요. 그런데 첫 번째 아이는 지금 청소년이에요. 10대예요, 10대. 사춘기요. 그리고 재혼해서 난 아이는 아무래도 나이가 어려서 유치원 다니는 아이요.
제가 볼 때는 그 재혼해서 만난 배우자는 제가 볼 때 괜찮아요. 인간적으로 사람이 괜찮고 그 정도면 괜찮아요. 근데 그 사람의 진가를 잘 못 알아보더라고요. 주변에서 사람들이 이 말 저 말 하는 거 그거 들으면 안 돼요. 이 말 저 말 하는 것에 이렇게 사람들이 이렇게 막 사람들이 말이죠. 이상하게 여러분의 행복을 빌어줄 것 같지만 아니요. 여러분 잘 되는 거를 배합하는 사람들이 더 많아요. 그러니까 자꾸 억장 무너지는 소리를 해요. 근데 제가 보면 내가 낳은, 그러니까 재혼을 하지 않고 만약에 그 처음 결혼해서 계속되는 가정이라고 할 때 10대 중반쯤 되었을 때 친부모라도 혼내키고 야단치고 막 그렇게 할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친부모가 아니라는 이유 때문에 재혼한 배우자가 그 첫째 아이를 꾸중하고 야단치고 욱박지르고 이런 것이 고깝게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차별하는구나 자꾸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이런 차별받는다는 생각을 계속 집어넣어 줄 때 그 첫째 아이는 자기도 모르게 삐뚤어질 수밖에 없어요. 근데 그런 가정에 문제가 없는 정상적인 가정에서도 얼마든지 그렇게 혼날 수 있거든요. 여러분 자라날 때 생각해 보세요. 10대 때 얼마나 들이받고 싶고 방황이 많고 갈등이 많아요. 자라면서 말이죠. 여러분 부모한테 혼나지 않은 사람이 어디 있어요? 제일 무서운 게 뭐냐면 엄마하고 딸하고 싸울 때 보면 무서워요. 세상에 엄마들이 딸한테 뭐라 그래요? 그러려면 나가 죽어! 막 이러고 말이죠. 근데 저는 지금 좋게 표현한 거예요. 제가 얼마 전에 얘기했죠. 어떤 연세 많이 드신 권사님이 자기 딸하고 전화하면서 너 그러면 내가 가서 목 매달아 죽는다! 뭐 이러고 말이죠. 안 죽었어요. 그리고 돌아서니까 또 그 딸을 막 자랑하고 다니고 그래요. 이 딸하고 엄마하고의 사이는 굉장한 거예요. 근데 만약에 그 딸이 내가 낳은 딸이 아니라 먼저 남편의 딸이라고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은 혼내키고 싶은데도 못 혼내키고 말하고 싶은데도 못 말하고 오히려 그것이 더 비뚤어지는 거예요. 한 부부가 이루어져서 함께 살 때는 이제 내 자식이다 그러면 부모니까 혼내킬 수도 있는 것이고 야단칠 수도 있는 것이고, 그런데 옆에서 내 생각만 갖고 있으면 어떻게 돼요? 아이고, 저게 자기 자식이 아니니까 저렇게 구박하는 거야.
이렇게 살지 말라 이거예요. 그럴 때 어떻게 되느냐? 내 모든 길에서 너는 그분을 알라. 하나님은 어떤 마음을 가지고 계실까? 하나님은 이럴 때 어떤 말씀을 나에게 주실까? 이런 지혜를 가지라 이거예요. 여러분, 사람들은요 다 똑같아요. 네 자식 내 자식이 사실 없어요. 인간은 다 마찬가지예요. 식사 못하면 배고픈 거고요. 누구한테 야단 맞으면 속상한 거고요. 또 인정받지 못하면 괴로운 거고요. 그건 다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더 불쌍히 여기고 더 사랑하고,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죄인이라도 주님은 불쌍히 여겨주시잖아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하나님은 오히려 자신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셨잖아요. 그래서 자기 자식을 내어주심으로 우리를 건지셨잖아요. 우리는 그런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세상을 살아가면 물론 우리가 천사같이 살 수는 없어요. 저나 여러분들이 죽었다 깨어나도 물론 우리의 목표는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이지만 예수님과 같아질 수가 없어요. 늘 예수님 바라보고 나도 예수님처럼 살아야 되겠다 하는 마음을 가질 뿐이죠. 그러니까 혹시 어제 밤까지 괴로운 일이 있었다면 여러분 오늘 다시 시작하세요. 다시 털어버리시고요. 괜찮아요. 그게 뭐 창피하다고, 그게 뭐 부끄러운 일이라고, 괜찮아요. 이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다 마찬가지라니까요. 그러니까 주님이 뭐라고 하세요? 자기 눈에 들보가 있는 자가 남의 눈에 있는 티끌을 보고 뭐라고 한다 그랬잖아요. 내 몸에 똥이 묻은 걸 모르고 다른 사람 몸에 겨가 묻은 걸 보고 사람들이 뭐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의 평판과 사람들의 말을 무시하는 것은 그건 안 좋은 일이지만 그런 것 때문에 여러분 불행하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돈은 다시 벌면 되고요. 친구는 다시 사귀면 되고요. 정 거기서 못 살겠으면 이사가 버려요. 그리고 또 새롭게 시작하면 되잖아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세상을 살아가라고요. 중요한 게 뭐냐면 나의 사는 모든 길들에서 너는 그분을 알아라. 하나님을 알아라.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고 하나님의 심정을 헤아리고 여러분 그렇게 당당하게 세상에서 주를 섬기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분이 똑바르게 뻗은 너의 지름길들을 내시리라. 주님은 우리에게 똑바르게 뻗은 지름길을 내주시는 분이세요. 절대로 중간에 포기하지 말고 절대로 중간에 스스로 주저앉지 마십시오. 7절입니다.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하여 악을 떠날지어다. 원문을 보면 이렇습니다. 네 두 눈으로 보아 지혜롭다고 여기지 말지니라. 여호와를 두려워할지니라. 악으로부터 멀리 떨어질지니라. 예, 내내 제가 조금 아까 설명드린 그 모든 내용이 이 7절에 있습니다. 여러분 눈으로 보는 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이 그것이 옳은 것이 아닙니다. 그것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여호와를 두려워하고 경외하십시오. 다만 우리가 힘쓸 것은 악으로부터 멀리 떨어지는 거예요. 8절입니다. 이것이 네 몸에 양약이 되어 네 골수를 윤택하게 하리라. 우리 성경은 굉장히 원문을 의역을 했어요. 원문을 보면 이게 참 재밌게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8절. 치료됨이 네 배꼽에 있을 것이며 네 뼈들이 원기회복이 될 것이니라. 우리 치료가 배꼽에서 되는데요. 옛날 여러분 배 아프면 어르신들이 어디 문질러 주셨어요? 배꼽 있는 데를 이렇게 문질러 주셨잖아요. 이 배꼽이라는 것은 히브리 사람들은요, 이게 중심이라고 생각했어요. 중심. 이 배꼽을 굉장히 중시했고요. 또 이 동양에서도 그게 이제 기독교적인 것은 아니지만 무슨 뭐 이렇게 기수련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무슨 뭐 단전호흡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 사람들의 그 중심점이 어디냐면 배꼽입니다. 배꼽. 그 사람들이 성경도 모르면서 어떻게 그런 원리를 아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이 배꼽을 우리 인간 몸의 중심이라고 히브리 사람들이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지혜롭게 여기지 말고 여호와를 두려워하며 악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사는 삶을 살면 하나님이 치료하시는 그 치료됨이 우리 배꼽에 있을 것이다. 다시 말해서 우리의 온 몸 전체를 하나님께서 건강하게 해주실 것이다. 이런 뜻이에요. 그 다음에 뼈들이 원기회복이 될 것이다. 사람의 이 뼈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뼈에서 피가 만들어지고요. 이 뼈가 강해야 사람이 번듯하게 설 수 있는 겁니다. 제가 의학 박사가 아니기 때문에 이 뼈에 대해서는 더 말씀을 드릴 수는 없고요. 원문으로 보면 이 뼈를 기력 혹은 힘 이런 것을 뜻할 때 이 뼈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악으로부터 멀리 떠나고 우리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아니하며 하나님께 모든 걸 의지하고 또 하나님을 아는 일에 주력하게 되면 우리가 치료를 받고 건강해지며 기력이 쇠하지 않고 원기가 회복되는 이런 축복이 있을 것이다. 이런 말씀입니다. 자, 9절입니다.
네 재물과 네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원문은 이렇습니다. 네 재산과 네 모든 소산물의 처음 것으로 여호와를 영화롭게 해 드리거라. 이건 제가 따로 설명을 드리지 않을게요. 하여간 여러분 재산, 여러분의 소산물, 그것 가운데 처음 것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드려야 돼요. 그러니까 두 번째 것, 세 번째 것, 혹은 찌끄러기 가지고 하나님 섬기는 거 아닙니다. 첫 것으로 하나님을 섬기십시오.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말씀 그대로 믿으십시오. 10절. 그리하면 네 창고가 가득히 차고 네 포도주 틀에 새 포도즙이 넘치리라. 원문은 이렇습니다. 그러면 네 창고가 풍성히 채워질 것이며 네 포도즙 큰 통에 새로운 포도즙이 철철 넘쳐나리라. 지금은 창고가 뭐예요? 통장이에요, 통장. 그래서 통장이 풍성히 채워질 것이고, 혹시 여러분 마이너스 통장 혹은 있으라 마나한 통장, 그런 통장이 아니라 그 통장에 풍성히 차고 넘칠 것이고, 내 포도즙 큰 통에, 작은 통이 아닙니다. 큰 통에 새로운 포도즙이 철철 넘쳐나리라. 여러분이 포도즙 큰 통이 뭐예요? 여러분 집안이요. 집안에 새로운 포도즙이 철철 넘치리라. 이건 약간 제가 조금 천박스럽게 얘기하지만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 인정을 받으면 가전제품도 늘 신제품 나올 때마다 바꿔주시고 뭐 그런 거예요, 이게. 차도 말이죠. 물론 오래 타는 것도 좋지만 가장 좋은 차 나올 때마다 바꿔서 그냥 탈 수도 있고. 그게 뭐예요? 이거예요. 9절. 내 재산과 내 모든 소산물의 처음 것으로 여호와를 영화롭게 해드리거라. 그럼 그렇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을 글자 그대로 받으셔서 여러분도 한번 여러분의 재산과 여러분의 모든 소산물의 처음 것으로 여호와를 영화롭게 해드리는 이런 삶을 살아가 보십시오. 그럼 하나님은 이 10절에 있는 말씀대로 함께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도 일마다 때마다 주께서 평강을 주시고 여러분 하는 모든 일에 형통함이 넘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